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남감일푸르지오 당첨 커트라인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11월 13일에 진행이 됐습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는 청약 가점제 100%, 8호 초과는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지역 우선 공급이 적용돼서 하남시 30%, 경기도 20%, 수도권 50% 물량이 배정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경쟁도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284가구 모집에 무려 11만 4,955명이 접수하면서 평균 경쟁률 404대 1로 마감이 됐고요. 주택형 타입별로도 84A가 274대 1, 84B 255대 1 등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오늘 발표된 당첨 커트라인입니다. 정리된 표 보시면 주택형 타입, 공급 세대수, 청약 경쟁률 같이 보실 수 있고요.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하남시 당해 62점, 경기도 74점, 그리고 수도권 거주자 72점 이상인 분이 당첨됐고요. 84B 타입도 하남시 당해 60점, 경기도와 수도권은 69점의 커트라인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는 중대형 타입입니다. 114A형이 하남시 58점, 경기도 69점, 수도권 69점의 커트라인 형성됐고요. 마찬가지로 114B 타입도 A타입이랑 똑같이 58점, 69점, 69점의 당첨 커트라인이 나왔습니다. 하남감일푸르지오 분양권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8년이고요. 특별공급이랑 일반공급에 둘 다 당첨되신 분들은 특공으로 당첨된 동호수만 인정이 되고 일반 공급은 무효가 됩니다. 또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지역 내에서는 재당첨 금지를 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감일푸르지오 당첨 커트라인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